말씀묵상 2026년 1월 14일 수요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마태복음 23장 25절 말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 21장 2절 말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 위선자들은 그리스도의 옷차림으로 마귀의 고된 일을 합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넘어야 할 큰 산 중 하나는 위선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매우 경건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위선은 가릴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은 다 압니다. 다른 사람보다 열심을 내고 앞장서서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위선이 문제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위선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데 사는 것처럼 보이는 척하는 것이 위선입니다. 위선으로 하는 모든 것은 헛됩니다. 손을 아무리 열심히 씻는다고 해도 마음이 더러우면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입술과 마음의 일치를 위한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51편 10절 말씀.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마태복음 7장 5절 말씀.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디도서 1장 16절 말씀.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잠언 23장 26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